이거 어떻게 집어넣지 다시? 빠져버렸어.
아,
그거 저기 뭐야, 공구함 가져와가지고 얘 일단 풀어볼래?
네.
어우, 조심. 증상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바닥 타공돼서 지나가는 관이 아니고, 네, 노출관으로 빼서 나가게 되는 거죠.
아, 예, 노출관으로 빼서.
이쪽으로. 여기로 연결이 돼요.
네네네.
4층인가 3층에서 내려오는 것도 이쪽으로 합류가 되고, 저희 것도 합류가 되고, 여기가 이제 막히게 되면은 저희 가게에서는
음,
네.
1층이다 보니까 역류를 하는 거예요.
네네.
내시경을 한번 해가지고 설비하신 분들한테 <laughs> 여쭤봤는데도 얘네가 어디로 나가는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내시경을 넣는데요. 아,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우선 그러면 이제 이 내부 배관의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해보고.
네. 내시경이 가능하기는 할까요?
아, 그럼요. 예, 지금 넣어봅시다.
다음에 뭐 바로바로는 아니어도 생각보다 빨리 막히더라고요, 이게.
네네.
떨어져서.
꽤 깊지?
네. 오케이.
꺾었고, 아이고, 위에 기름이 있네, 아직.
네.
여기는 물이 차 있고, 저기도 막혔던 흔적이, 아이고, 기름이 있어요.
나 여기가 기름이 있네요. 오,
아이고, 떨어져 있네. 더 이상 못 가겠다, 저쪽.
네.
네.
보시는 것처럼 내부에 있는 기름은 제대로 제거가 안 됐어요. 바깥에 혹시 집수정이 있나요? 요거는 우수 집수정이고요. 걔는 높이가 안 맞고, 여기서 시관로로 곧장 빠질 수도 있겠네요. 우선 저 부분을 뚫으면서 이후 관이 어디 연결되는지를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네.
그럼 샤프트 준비하겠습니다.
아, 샤프 준비해. 오케이. 잠깐만.
아, 네, 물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커피나 이런 거 혹시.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강민아, 여기 커피 주신다는데 따뜻한 거 산 거.
아, 진짜요? 저 그럼 찬 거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다 내신 한번 볼까, 이제?
네.
그쯤에서
네, 이렇게 샤프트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봐. 막힌 데까지.
꽤 들어갔었으니까 여기, 예.
오케이. 기름이 적지 않네.
네, 오, 꾸덕하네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장비로는 제대로 뚫지를 못하는 거야, 결국.
뭐, 그쵸.
뚫어봅니다. 앞쪽이 생각보다 더 많이 막혔을 수도 있어.
예, 그러니까 힘을 받네.
샤프트를 완전히 다 뽑아봐. 이거 지금 들어가 버렸어, 이 속으로. 이거 어떻게 집어넣지, 다시? <laughs> 빠져버렸어.
아,
그거 저기 뭐야, 공구함 가져와가지고 얘 일단 풀어볼래?
네, 네. 이게 어떤 걸로?
그걸 아예 다 풀어버려. 그래서 저걸 회전시켜서 밀어놔야 되니까.
이거 완전히 다 빼야 돼요?
쳐봐.
이건 여기 사이즈 맞나? 사이즈가 안 맞나 보다.
밖에 가져오긴 했는데 이게 네네네.
네. 제가 손이 더러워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 갑자기 많이 오네.
옷 괜찮아?
네, 저는.
거기 우비 있는데 노란색.
아, 그래요? 아, 그럼 그거 입어야겠다.
이거 좀 잡아줄래? 응. 잡고 있어.
네.
이게 빠질 정도는
기름이 단단한가 본데?
아, 22mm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아,
다시 한번 넣어봅시다.
네.
좀
돌려줘 보시겠어요?
가봅니다.
네. 조금씩 흐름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아까보다 물이 좀 더 들어갔어.
네.
내시경을 좀 뒤에서 같이 들어가 보지 뭐. 그러면 두 개를.
네네.
네. 거기서 두 개 같이 넣을게요.
이렇게 하고 같이 넣을까요? 네.
갑니다.
네.
많이 들어갔어.
네.
강민아, 여기까지 왔다. 결국 시관로로 곧장 가는 거야.
아, 뭐 집수정 따로 그런 게 아니고, 그럼 거의 다 온 거네요.
거의 다 왔지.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
네.
대신 이 안에가 지금 잔뜩 깔려 있는 거다.
그쵸.
기름이.
네.
들어갑니다.
네.
어우, 조심.
네. 천천히 가볼게요. 아이고.
여기, 수면 드러났어.
네.
잠깐만. 뭐가 있나? 파란 게 뭐야? 아, 망이 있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예, 예, 예.
그러면 내시경 완전히 빼. 샤프트는 더 들어갈 수 없고 철망을 해놨네.
오케이. 네.
이야, 저건 말이 안 된다. 보면서 해야 돼, 보면서.
예. 제 10m쯤 가면,
수면이 드러나면서 망이 보이고.
네.
봐봐. 아, 망이 아니라 뒤로 빼면 시관로의 단면이 걸쳐져 있어.
아,
샤프트가 저 앞에 저 틈에 박혔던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내가 위치 확인해 줄게, 거기.
끼었었던 거죠.
배관은 저기서 일로 직접 와서 시관로로 연결이 돼요.
네. 아, 그냥
네네. 뭐 따로 저쪽으로 가지 않고 이 길 따라오는데 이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10.8m를 가면 저 시관로로 떨어지는 데고요.
이게,
뒤로 빼면 물이 잘 떨어지잖아요.
아, 네.
흘러가고요. 근데 뒤로 빼면 물에 잠기면서 점점점 수위가 높아지죠. 중간이 이렇게 배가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아까는 저게 내시경이 못 지나갈 정도로 더 낮게 내려와 있었던 거예요. 얘네들이 제가 되는데 이게 절반 이상 지금 차 있잖아요. 기울기가 안 고운 수면이 높으니까 기름이 다 그 위에서 떠버려가지고 동맥경화처럼 좁아져 내려온 거예요.
네.
이걸 지금 이제 원래대로 넓혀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 작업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합시다. 일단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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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에 있던 거 어느 정도 좀 떨어졌나 봐요. 그래도 좀 있다.
여기까지 헤드를 끌고 와봐. 다시 쭉 한번 밀게.
네.
갑니다.
와, 어마어마해요.
한번 볼까?
네.
많이 떨린 것 같은데?
네.
오, 덩어리 흘러간다.
이거는
이렇게 밀어봐봐. 밀어.
야, 여기 가라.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어디 갔어?
좋아, 좋아, 좋아.
갔나?
드리블.
여기도 떨려 있는 애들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걸 쭉 밀어내봐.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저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잘 흘러가. 아우, 훌륭해요.
네, 좋아요.
오, 다, 오, 깨끗해. 천천히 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수배관이 막혀서 뚫고 있어요. 네?
사월도리로 맥힌다고 맨날.
사월도리로 맥힌다고 맨날. 아, 예.
아,
제대로 못 들어서 그러네요. 오케이, 여기에 다 왔네.
네네.
여기서부터 밀어냅시다.
네.
쭉 한 4m 갑니다.
네. 네.
내시경 좀 따라 들어가. 다 떨렸어, 기름은.
네. 네.
이제 물을 한꺼번에 붓고 그 다음에 밀어주면 될 것 같아.
네. 이제 여기서, 예.
좋아요. 됐습니다. 샤프트 뽑으세요.
뽑혔어요.
됐어.
예. 가볼까요?
내시경까지 가봅시다.
자자자자자자. 7, 8. 아, 여기, 예.
오케이. 그러면 내가 안에서 물을 가득 받아서 흘려볼 테니까 내시경 뺐다가 다시 한번 넣어줘도 되고.
네. 네. 네.
네, 이제 작업은 거의 다 돼가고요. 물을 완전히 둘 다 같이 받아서 한 번에 좀 내려볼게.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맞아요. 지금부터 이제 사용하는 기간, 즉 다시 차오를 때까지가 유지보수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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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허리야.
내시경 넣어놨어?
네, 지금 끝까지 시갈로까지 갔어요.
오케이, 내가 내립니다.
네.
녹화하세요.
네.
좋습니다. 뒤로 빼면서 볼까?
네. 많이 깨끗해졌네요.
좋아요.
네.
그래도 쟤네도 안 올라간다 보다.
네.
와, 이 물량을 흘려보냈네.
역구배가 심각한 역구배네요.
그렇지. 여기서부터 다시 기울기가 좋아지네.
네.
오케이.
네.
뻥 뚫렸지.
네.
좋습니다. 끝났어요.
아유, 좋습니다.
했었어?
수고하셨습니다.